협상의 기술, 이렇게 말해보세요. 첫 번째, 부드럽게 하지만 단호하게. 절대 싸우는 것처럼 말하면 안 돼요. 저처럼 다정하고 공손하게 얘기하되 원하는 바를 명확하게 전달하는 게 중요합니다. 사장님, 제가 이 집 참 마음에 드는데 사실 조금 부담돼요. 보증금에서 한 오백 정도 조정해 주시면 안 돼요? 보증금은 되는데 월세가 관리비랑 너무 부담스러워서 한 십만 원만 조정해 주시면 안 될까요? 이렇게 제시하는 거예요. 두 번째, 구체적인 금액을 먼저 제시하라. 좀 깎아주세요 보다는 오백만 원만 깎아주세요. 구체적인 금액을 먼저 제시하는 게 유리해요. 상대방은 그 금액을 기준으로 생각하게 되거든요. 내가 원하는 금액보다 조금 더 높게 부르는 것도 기술입니다. 예를 들어서 오백만 원을 깎고 싶다면 칠백만 원을 먼저 말해보는 거예요. 그럼 중간점에서 오백만 원에 합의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. 세 번째, 단점들을 조목조목 나열하라. 미리 찾아놓은 단점들을 활용하는 거예요. 집은 너무 마음에 드는데 채광이 좀 아쉽고 수전도 교체해야 될 것 같은데요. 이 부분 감안해서 보증금 좀 조정해 줄 수 있나요? 월세 좀 조정해 줄 수 있나요? 근데 너무 많은 단점을 나열하면 억지로 흠을 잡는다는 느낌을 줄 수 있으니까 가장 치명적인 단점 두세 가지만 꼽아서 얘기하는 게 좋습니다. 네 번째, 수리나 옵션 추가 협상해보기. 월세를 조정해달라 했는데 이게 받아들이지 않을 수 있잖아요. 그러면 입주 청소를 좀 해주십시오 라든지 아니면 이것도 안 받아들여진다. 그러면은 입주 청소비를 반반 부담하자. 세탁기나 냉장고를 교체해달라. 음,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, 입주는 최대한 빨리 하겠습니다 라든지 금액만이 협상 수단이 아니고 뭐 수리라든지 옵션이라든지 청소라든지 입주라든지 모두가 협상 카드입니다. 다섯 번째, 긍정적인 말로 마무리하기. 설령 원하는 만큼 깎지 못하더라도 너무 실망한 티를 내시면 안 돼요. 네, 알겠습니다. 그래도 사장님 덕분에 좋은 집 잘 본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고민해보고 연락드릴게요. 이렇게 끝까지 좋은 인상을 남겨야 나중에라도 좋은 매물을 추천받을 수도 있고요. 만약에 다시 이 집으로 오게 될 경우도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.